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HaRoss입니다. 자, 오늘 만들 요리는 중식조리기능사의 오징어냉채 라는 요리를 만들 거고요. 시험 시간은 20분짜리 요리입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오징어랑 오이, 기타 조미료는 여기 자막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재료 손질에 앞서서 겨자가루를 발효시킬 물과 그다음에 오징어를 데칠 물을 같이 끓여주도록 할게요. 오이는 세로로 길게 잘라주셔서 3cm 정도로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도록 할 거예요. 자, 겨자가루를 발효시켜 볼 건데 겨자가루는 너무 뜨거운 물로 하면 쓴맛이 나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로 발효시켜 주셔야 돼요. 겨자가루 1큰술, 미지근한 물 1큰술. 자, 이렇게 개놓은 겨자는 냄비 뚜껑을 덮어서 뚜껑 위에다가 발효시켜 주면 되겠습니다. 5분 정도 발효시켜 줄게요. 오징어는 껍질을 먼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껍질을 제거한 오징어는 요 안쪽에다가 배 쪽에 종횡으로 칼집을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껍질 쪽이랑 요 내장 쪽이 헷갈리시면 내장 쪽에는 이렇게 도돌도돌하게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칼집 넣어주시면 돼요. 자, 칼집은 이런 식으로 최대한 깊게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길이를 3에서 4cm 정도 잡아주시면 돼요. 넓이는 1.5cm에서 2cm 정도. 자, 5분 정도 숙성한 겨자는 이제 꺼내줄 거고요. 자, 끓는 물에 소금을 넣어주시고요. 3분의 1 작은 술. 자, 썰어놓은 오징어를 약 30초간 데쳐주겠습니다.
데쳐낸 오징어는 찬물에 충분히 헹궈 주셔야 돼요. 자, 겨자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식초 한 큰술, 설탕 한 큰술, 소금 6분의 1 작은술, 참기름 한 작은술. 잘 섞어주세요. 모든 재료 전처리가 끝이 났고요. 이제 버무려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데친 오징어, 여기다가 편썬 오이, 만든 소스 부어주세요. 자, 이제 완성 접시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1차로 이렇게 원형으로 돌려 담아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담아낸 냉채는 소스를 살짝 부어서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징어 냉채가 완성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징어 냉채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오징어의 칼집이 깊게 들어가서 지금처럼 칼집이 크게 보이는지. 자, 두 번째, 오이의 크기가 일정하게 보이는지. 세 번째, 겨자 소스가 너무 되직해서 겨자 떡이 졌는지 안 졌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